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G 헬로비전 목포무안 오픈 스튜디오에서 인사드립니다. 신개념 OPEN TALK의 김혜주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분 모실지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시청자분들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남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서 배분사업 팀장을 맡고 있는 정종헌입니다.
네, 팀장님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 이 전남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과거 정부가 하던 이웃돕기 운동을 민간 차원에서 보다 활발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1998년에 설립되었고요. 올해 26년째를 맞이하면서 공공의 손길이 부족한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해서 모금사업과 배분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사랑의 열매 배지를 이렇게 달고 오셨는데요. 저도 따라서 이렇게 달고 왔습니다. 제가 전부터 궁금했던 게 이 배지가 담긴 상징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네, 사랑의 열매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상징물이 되겠는데요. 세 개의 빨간 열매는 나, 가족, 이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가족을 생각하듯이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자라는 의미가 담겨 있고요. 그리고 빨간 색깔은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상징하고 있고요. 초록색 줄기는 더불어 함께 사는 공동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연말연시에 많은 분들이 폐용하셔서 좋은 의미를 많이 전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속 깊은 뜻이 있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올 한 해 전남 모금회에서는 어느 정도 모금 사업과 그리고 또 배분 사업을 전개하셨을까요?
네, 전체적으로는 저희 전남에서 한 해에 220억 정도 모금을 하고 있고요. 배분은 250억 정도를 배분하고 있습니다. 모금액보다 배분액이 30억 정도 더 많은 것은 중앙의 배분 예산을 30억 정도 더 지원받아서 배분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저희 전남에서 모금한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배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재원을 바탕으로 해서 노인 분야, 또 장애인 분야, 다문화 가정, 이런 사회복지 모든 영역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지원 대상자는 어떻게 선정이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네, 공동모금의 지원 대상자는 매우 엄격하게 선정되는데요. 사회복지 학계 그리고 사회복지 현장의 전문가로 구성된 배분분과 실행위원회가 있습니다. 이 배분분과 실행위원회에서 심의한 배분사업 계획과 심사 선정 기준에 따라서 대상자를 선정하고 있고요. 또 이 선정 결과에 대해서는 투명하게 모든 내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지난 2일이었죠. 이 전남도청 광장에서 희망 2025 나눔 캠페인이 시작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올해 모금 목표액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실까요?
네, 희망 2025 나눔 캠페인이 지난 12월 1일부터 내년 1월 31일까지 62일간 진행이 되고요. 캠페인의 슬로건은 기부로 나를 가치 있게, 또 기부로 전남을 가치 있게 라는 슬로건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모금 목표액은 지난해 목표액이었던 105억보다 8% 늘어난 114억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남도청 앞에 세워진 사랑의 온도탑이 100도 이상 초과 달성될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해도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꼭 사랑의 온도탑이 100도가 넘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희망 나눔 캠페인을 통해서 모금된 이 기부금은 어떻게 사용될 계획인가요?
네, 저소득층 개인에 대해서는 긴급한 의료비나 생계비, 화재 복구비, 또 명절 지원비 등으로 지원할 계획에 있고요. 사회복지시설기관 단체에 대해서는 시설에서 필요한 차량 지원 사업이랄지 시설 개보수, 또 각종 프로그램 사업으로 배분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희망 나눔 캠페인 외에도 또 다른 방법으로 이제 기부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다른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 이제 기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클럽입니다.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전남에는 154명의 아너 회원이 계십니다. 그리고 기업 기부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나눔 명문 기업이라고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소액으로도 참여할 수 있는 참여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착한 가정이랄지 착한 가게, 또 착한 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착한 펫이라고 해서 반려동물 명의로 기부하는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저희 전남의 1호 회원은 진돗개가 가입을 하셨고요. 현재까지는 5호 반려동물까지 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셨습니다. 예, 이 외에도 이제 기부자 맞춤형 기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 전남 사랑의 열매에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뭔가 기부라고 하면 이 고액으로만 기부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반려동물의 이름으로 이렇게 기부를 할 수 있는 사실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있었네요.
네, 그리고 또 이 나눔을 지원받은 분들 가운데 아, 정말 큰 도움을 받았다 이러면서 따로 이렇게 연락을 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혹시 없었나요?
네, 이제 소소하지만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이 방학 중에 여행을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는 사업들이 있는데요. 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감사하다고 손편지로 아이들이 직접 편지를 써서 보내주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 전에 아버지께서 긴급한 의료비가 간절했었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이제는 본인들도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라고 하면서 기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연락을 주신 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지만 소소하고 잔잔한 감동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사랑의 열매가 존재하는 어떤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소소한 연락들을 통해서 이런 뿌듯함도 같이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 따뜻한 정을 베풀어 주신 만큼 이 모금과 또 배분의 이 투명성을 높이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저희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는 모금과 배분 그리고 운영 전반에 걸쳐서 모든 내용을 공개하는 경영 공시를 반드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건복지부 감사를 정기적으로 받고 있고 또 내부적으로 내부 감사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기 때문에 상시적으로 더 높은 수준의 어떤 건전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랑의 열매를 믿고 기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남 모금회 내년 목표나 아니면 중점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내년에는 소액이지만 개인 정기 기부가 좀 더 확산될 수 있도록 중점을 둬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복지 현안 지원 사업을 좀 더 확대해 나갈 계획에 있고요. 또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ESG 관련해서도 사회복지 영역에서 선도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해주시죠.
네, 이제 2024년이 어느덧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한 해를 정리하시면서 사랑의 열매 기부하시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사랑의 온도탑이 100도 이상 초과 달성 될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팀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종헌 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2024년 한 해가 이제 끝이 납니다. 희망나눔 캠페인은 내년 1월 31일까지 계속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OPEN TALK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